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책 좋아하세요?
아니요. <laughs> 네, 대충 알아요.
무라카미 하루키 아시나요? 제가 책을 읽다가 봤는데 그분이 치약을 안 짜고 양치질을 한대요.
아, 물하고 칫솔만?
한 부분인데 읽어주시겠어요?
운전하다 신호대기가 길어지면 차 안에서 당신은 무엇을 하시는지. 나는 곧잘 이를 닦는다. <laughs> 네. 항시 칫솔을 구비하고 있다가 치약도 물도 없이 그냥 천천히 구석구석까지 닦는다. 신호대기 중에 위험하게. <laughs> 자기 치아 상태랑 칫솔질 습관도 매치가 좀 돼야 된다고 생각해서 알 수는 없는 건데 모두한테 맞을 것 같지는 않다. 하지만 가능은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세정도 가능한 건가요?
그쵸? 솔질만 해도. 연마제가 없어도 표면 세정은 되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세제 안 짜고 수세미질 했을 때도 밥풀 띄고 소스 묻은 거 닦고는 되잖아요. 수세미질만 팍팍팍팍 하면은.
그럼 입냄새는 제거 안 되지 않을까요?
그쵸? 냄새는 그대로 있겠죠? <laughs> 근데 이제 냄새라는 것도 결국에는 치주염이나 뭐 충치 세균들이 입안에서 증식을 하면 안 좋은 냄새가 좀 나는데, 혐기성 세균들이 내는 냄새가 조금 악취가 많아요. 근데 이제 치약이 그걸 잘 가려주잖아요. 민트도 들어가 있고 <laughs> 알코올로 이렇게 싸한 느낌도 내고 청량감과 허브향 뭐 이런 것들이 입냄새를 좀 가려주는 역할을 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는 그거는 단기적인 거죠.
치약 없이 쓰는 칫솔? 이런 걸 판매하더라고요. 여기 있습니다.
치약이 필요 없는 칫솔 미소카. 유메 쇼쿠닌사에 의해 이천칠 년 출시됐대요. 일본 사람들이 이런 걸 <laughs> 좋아하더라고요. 지금 컨셉은 나노 미세 코팅으로 처리된 칫솔모를 사용해서 치약 없이만 양치해도 제거를 해준다, 플라그를. 물 한 잔이면 양치하는데 충분하니까 건강과 환경 보존에도 크게 기여한다, 이렇게 좀 써있네요. 핵심 기술은 나노 크기의 마그네슘, 칼슘, 나트륨 등을 칫솔모에 코팅을 했대요. 이것 때문에 양치질하면 표면에 광택이 나고 유리처럼 매끄러워집니다. 표면에 친수성을 더해 플라그를 강하게 제거합니다. 이게 연마제 때문에 광택이 난다라는 거니까 결국 연마제는 쓰는 거네요. 한번 볼게요. 어, 포장을 정성스럽게 했네. 오, Made in Japan이요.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거 코팅까지 하려면 엄청 비싼 거 아니에요? 치약값까진 받아야지 뭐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laughs> 만든 사람 입장에서. <laughs> 환경도 생각하는데 환경치고는 이제 비닐도 있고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칫솔모가 되게 조그매요. 삼 곱하기 칠, 삼십 일 동안만 쓰라고 돼 있네요. 그 코팅돼 있는 느낌 딱 있어요. 우리 그 김밥에 참기름 바른 붓 같은. <laughs> 딱 그 느낌인데요, 지금? <laughs> 한번 제가 닦아볼까요, 그러면? 마침 제가 안 닦았거든요, 지금.
음. 잘 닦이는데요?
어떤 걸로 잘 닦이는지 체크하시는 거예요?
혀의 감촉. <laughs> 이제 치태가 남아있으면 약간의 그런 오돌토돌함, 치아 표면의 느낌이 나거든요. 닦을 때 이거 항상 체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긁었을 때 아무것도 안 나오게. 그리고 의외로 되게 많이들 긁어 나오거든요. 열심히 닦으셔도. 근데 이 테스트를 안 해보면 잘 모르셔요. 잘 닦으셨는지. 네, 한번 헹구고 있습니다.
네.
다 닦진 않았는데 어, 느낌 괜찮은데요? 솔직히 코팅되어 있다는 느낌을 제가 받지는 못하겠어요. 치약 같은 느낌이 여기 묻어나겠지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좀 뭔가 특수한 솔인 것 같긴 한데 저한테 느껴지는 건 하나도 없는.
아, 뭐 거품이 나오거나 하지도 않고.
네, 거품도 안 나고 솔로 닦는 것 같은데 잘 닦이는 느낌 자체는 있는 것 같아요. 가격은 플라스틱이 뚱뚱한 거 보니까 이만 원?
오, 이만 이천 원입니다.
딱 이만 원이요? 이만 이천 원.
네.
네, 그 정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런 거 물 더 쓰고 말지 이제 <laughs> 비닐 이런 거 쓰면은 친환경이라고 말하기 조금 민망하다. <laughs> 대신에 치약을 좀 안 쓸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니까 치약을 안 쓰는 것만으로도 환경 보존에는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저라면은 이거를 쓰고 원래 쓰던 칫솔을 가지고 한 번 더 닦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은 강모예요. 잇몸 마사지나 이런 거에서는 좀 부족할 수 있는데 제가 갖고 있는 중간모 정도의 칫솔로 잇몸 마사지를 좀 같이 동반한 양치질 같이 할 것 같다 아, 라고 <laughs> 생각이 됩니다. 칫솔 근데 안 썼는데 텁텁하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머리가 작아서 그런 느낌이 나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치약 안 묻히고 이렇게 하면 진짜 뭔가 답답한 느낌 나거든요. <laughs> 내 침 맛을 내가 계속 맛보는 느낌? <laughs> 그거 좀 불쾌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는 막 이렇게 침샘 막 크게 자극하지 않고 그러니까 좀 거부감 없게. 그리고 크면 약간 구역질 나잖아요. <laughs> 이렇게 구역구역. 네, 그런 게 좀 없는 것 같아요.
음, 어떤 사람들이 쓰면 좋을까요?
요거는 범리치도 많이 보고 덴탈 프렌즈도 많이 보고 이제 나 좀 하는 것 같아 하면은 한번 써볼 만하다 라고 보여집니다.
아, 이제 애기들이 치약을 좀 매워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걸로 아기들을 많이 닦아준다고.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거는. 저희 애기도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솔만 쓰거든요. 네. 치약을 조금 많이 뱉거나 많이 삼키는 친구들이 있어요. 좀 늦게까지 그런 친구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치약 없이 칫솔질 할 수 있는 미소카 칫솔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역시나 장단점이 좀 있었는데 호불호도 좀 갈릴 것 같고 실제로 어떤 효과를 보기에도 능숙도가 필요한 칫솔이라고 좀 생각이 되거든요. 이것만 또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어, 내가 잘 닦는지는 잘 모르겠어 이런다면은 좀 원래 쓰던 것도 같이 병행해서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어떤 점이 다르게 닦이는지 이런 것도 좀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칫솔 제품들 뭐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사용하고 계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